자, 우리 시험 범위 인수분해. 자, 20, 너도 나한테 질문은 안 했지만 28번부터 한번 먼저 한번 가볼게요. 28번. 자, X랑 Y랑 Z랑 다 더하니까 A이고, 그죠? 그리고 또 YZ 더하기 ZX, XY를 다 더하니까 또 B래. 자, 그리고 나서 Y제곱의 Z, 그리고 더하기 YZ의 제곱, 더하기 Z제곱의 X, 그리고 또 ZX의 제곱, 그리고 X제곱의 Y, 그리고 XY의 제곱에 더하기 3XYZ하고 나와 있죠? 자, 얘들아, 항이 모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지. 그죠? 항이 아무리 많더라도 놀라지 말고 항수가 너무 많으면 반드시 뭐부터 먼저 해라? 그죠? 2차식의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를 먼저 하라 그랬죠? 그럼 너랑 너랑 x제곱이니까 자, x제곱을 먼저 묶어보자. 그럼 여기에서 y 더하기 z가 되죠? 자, 더하기 그 다음 x가 있는 건 x가 있는 것끼리 이렇게 x, 여기도 x, 여기도 x가 있으니까 x 있는 걸 다 묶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y제곱, 여기서 x를 묶었으니까 더하기 3yz이고 여기서 x 묶었으니까 z의 제곱에 x. 자, 마지막 이제 x가 없는 게 상수항 취급해서 자, 저거 인수분해해서 묶어보자. yz의 y 플러스 z 이렇게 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했더니 공통인수가 안 보이니까 난 뭐를 해야 돼? 당연히 크로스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크로스를? 그럼 어떻게 크로스를 해야지 너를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해야죠. 자, y 플러스 z의 x에 여기 x. 그럼 얘를 어떻게 쪼개서 얘 가운데 거 얘를 만들겠어? 얘가 숫자 2였었으면 너의 완전 제곱식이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y 플러스 z하고 yz를 해주게 되면 요렇게 곱해서 완전 제곱식, 그죠? y제곱 더하기 2yz 더하기 z의 제곱이 되고 요렇게 해서 여기다 yz를 하나 추가하니까 3yz를 만들 수 있잖아. 그지? 이거 내림차순 정리해서 문제 푸는 거 놓치지 마라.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가로만 씌우면 인수분해 끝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가로를 땅 씌워줬더니 앞에 거 뭐 돼? 전개해서 xy 더하기 zx, 자, 더하기 yz죠? 그리고 뒤에 거는 또 가로 씌워주고 났더니 x 플러스 y 플러스 z. 자, 인수분해가 얘가 인수분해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너는 b고 너는 a니까 너의 결과는 ab. 그죠? 답 나온 사람들은 답이 나오겠지만, 그죠? 얘들아, 내림차순 정리해서 공통인수가 눈에 안 보이면 제발 크로스야. 그죠? 이거 놓치지 말고 자기 거로 만들어 주세요. 다 이거 얘들아, 이거 다 중학교 시험범위니까, 그죠? 너희도 고등과정까지 다 했잖아. 이제 이런 것들 좀 더 부드럽게 자기 거를 만들 수 있어야 돼. 29번 가볼게요. 29번. A는 1이 아니고, 그죠? 현재 지금 29번 봐보자. 29번.
현재 a는 1이 아니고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2a 더하기 b 플러스 1은 0. AB의 대소관계를 부등식으로 나타내주세요. 해서 a랑 b랑 뭐가 더 큰지 여기 안에서 내가 뭔가를 찾아봐야 되겠죠? 그럼 방금 했던 거랑 똑같아. 2차식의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를 먼저 해봐야죠. A제곱 하나 있고 여기 여기 둘 다 a잖아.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b 플러스 2의 a이고, 자 더하기 이제 a가 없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b 플러스 1 하고 써보자. 그럼 널 만들기 위해서 AA, 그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을 서로 곱해주면 얘 되잖아. b 플러스 1. 그리고 곱해주면 네가 이렇게 휙 나오죠? 그럼 이제 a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분배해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0이하고 나오는데 문제에서 네가 절대로 0이 아니라 그랬죠? 그럼 네가 0 돼야죠. 아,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0 되니까 a는 b 마이너스 1. 그죠? 너희들 나한테 이거 질문 안 했어. A는 b 플러스 1. 그죠? A가 b 플러스 1이니까 뭐가 더 큰 거야? A가 더 큰 거 아니야? 똑같은 b에서 하나를 더 더했으니까 A가 더 크겠구나 하는데, 자, 이건 얘에 비하면 만배 쉬운 문제야. 그죠? 그죠? 저 은근히 자꾸 안 하고 넘어가면 저번 기말고사 같은 고득점 안 나와. 지금 너희들 주말 이제 아직 우리 성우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도 얼마 안 남았잖아. 다음 주에 기출문제 애들아 나눠주게 되면 그 기출문제 풀 때 실력 다 드러납니다. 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막 이렇게 찍지 마. 너희들 다 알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31번 가봅니다. 31번. 지울게요. 얘들아, 31번은 고등과정이죠? 그죠? 그냥 하나 정도는 한번 해보자는 거였어. 얘들아, A스텝 주말에 나와서 문제 풀 때는 고등과정 다 빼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지울게. 야, 얘들 왜 이렇게 조용해? 아니야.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어?
혼자해요.
다 지워요.
7시 다시 일어났거든. 아니, 지금
자, 31번은 얘들아 고등과정이니까 요거는 모른다고 해서 뭐라 그러진 않아요. 그죠? 그죠? 언제 한번 해보자. 어쨌든 그래도 x랑 y랑 z랑 다 더하면 a이고 xy 더하기 yz 더하기 zx는 너 b이고, 그죠? xyz를 다 곱한 건 여기 c하고 나와져 있거든.
자, 1번부터 한번 해보자. X의 제곱, y의 제곱 더하기 y제곱, z의 제곱 더하기 z제곱, x의 제곱. 그죠? 자, 너가 ABC를 나타내 주세요 했었으니까 나 이거 제곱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보자 한번. Xy 더하기 yz 더하기 zx를 제곱을 할 거야. 그럼 너도 이거 b제곱이겠죠? 그럼 같이 한번 해보자. 앞에 거의 제곱, x제곱, y제곱, 또 너의 제곱, y제곱, z의 제곱, z제곱, x제곱. 잘 모른다고 하지 마라. 나 삐져 진짜. 앞뒤 곱하고 두 배였죠? 그럼 두 배의 x, y 제곱의 z. 앞뒤 곱하고 두 배. 그럼 두 배의 x, y, z의 제곱. 앞뒤 곱하고 두 배. 그러니까 너 두 배의 x의 제곱의 yz가 b제곱이죠? 나 지금 요걸 구하고 싶은 거니까 필요하지 않은 것만 넘겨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이제 x제곱에 y제곱. 이거는 쉬워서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죠? 문자 차도 높다고, 어? 뭐지? 이거 헷갈려하면 마음 아프죠? 공통인수가 2x, y, z가 다 공통인수죠? 그래서 2x, y, z를 묶어주면 여기서 y, 여기서 z, 여기서 x니까 x, y, z요 하고 이렇게 딱 묶여서 빼기가 되는 거잖아. 그럼 저 얘는 c고 얘는 a니까 결국 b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ac 이렇게 해서, 그죠? 제곱의 합이 너구나 라는 걸 보여줄 수 있죠. 자, 2번. 2번도 알고 있는 거죠. 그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을 얘를 또 abc로 나타내 달래. 그럼 우리 뭘 제곱해야 돼? 얘 제곱해야 되잖아, 얘를. 그죠? 항 하나 늘어난 거 학교에서 갑자기 시험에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거 사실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공식 모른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걸 우리는 좀 공식을 다 외웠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가자는 거지. 너 제곱할 거야. 그럼 A도 제곱해야죠? 그럼 너 전개식이 뭐야? 방금 했던 거랑 똑같죠? 각자 제곱하고, 그죠? 앞뒤 곱하고 2배 2xy, 앞뒤 곱하고 2배니까 yz, zx. 자, 이렇게 해놓고 네가 a제곱인 거죠? 그럼 네가 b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너 얘가 b잖아. 휙 넘어가니까 a제곱 마이너스 2b요 하고 나오겠지? 너가 뭐라고? a제곱 마이너스 2b 이렇게 해서 1번 여기서 나왔던 요 2번 너 제곱의 합은 너 요거 두 개를 구할 수 있으면 밑에 있는 3번을 풀 수 있단 말이야. 좁다. 얘가 좀 지워도 되겠니? 그냥 항수 하나 늘어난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 정도는 좀 해줘.
지워요. 학교 시험에 안 나와. 걱정하지 마. 여기까지는 안 나와. 항 하나 늘어나면 완전제곱식이니까 요 정도만 해달라고 부탁한 거야. 잠깐만. 여기네 할 수 있나 한번 볼까? 자, 3번 해볼게요. 3번. x제곱 마이너스 1, y제곱 마이너스 1, z제곱 마이너스 1. 자, 얘들아 미안해. 자, 이걸 다 전개를 한번 해보자. x제곱, y제곱, z제곱. 그죠? 얘 곱하면 두 개 곱했을 때 하나 마이너스 붙겠죠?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y제곱, z제곱, z제곱, x제곱은 그죠? 요렇게 붙으면 나머지 하나 마이너스 1이 만났을 테니까 마이너스 가고, 하나씩 있을 땐 플러스 1 플러스 1일 테니까 그죠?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아마 마이너스를 너 전개식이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미안해요. 그죠? 야, 나는 이거 한두 번 전개한 게 아니잖아. 왜 이렇게 전개 잘해요 하지 말고. 너 전개하면 얘 되거든? 그러면 얘는 c지? 그럼 너 이제 얘는 c제곱이 될 테고, 제곱해보면 여기 구해놨잖아. 너 뭐라고? b제곱 마이너스 2ac죠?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쟤잖아. a제곱 마이너스 2b죠? 그 뒤에 마이너스 1. 이거 마이너스 분배하면 여기 이렇게 해서 플러스로 바꿔보자. 그러면 자, 이 결과를 너를 인수분해해달래. 너를. 그러면 보이니? 얘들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완전 제곱식이다. a제곱 더하기 2ac 더하기 c의 제곱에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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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를 묶어봐. 그럼 b제곱 더하기 2b 플러스 1 되죠? 아, 결국 좁네. 요렇게 요거 완전 제곱식이고 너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결국 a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빼기 너는 b 플러스 1의 제곱이하고 되겠죠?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이잖아. 한 번은 너를 더하고 b 플러스 1. 자, a 플러스 c에 한 번은 너를 빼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그죠? 마지막 것도 abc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1, 2, 1, 1, 2, 1 묶어서 뭐지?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해준 거야. 그죠? 여기까지 그냥 제곱하는 거 요 정도는 안 나오지만 얘들아 뒤에 거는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봐. 얘들아 32번은 지워요. 그죠? 최소 공배수하고 문제 푸는 거 이거 너희들 중1 때 배운 거라 여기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 그죠? 32번 쭉 대입하면 답은 나오는데 너무 많이 대입해서 나중에 개인적으로 물어보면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거 A급 수학이라 얘들아 아무래도 조금 너무 깊게 들어가서 32번은 조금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 지울게요. 34번이랑 37번이랑 두 개 갑니다.
지워도 돼? 지워도 돼? 신영 오늘 졸업사진인 거였어요, 오늘? 응? 오늘 그냥 딱 재경아 사진 찍고 왔어, 그냥?
재경이 학교에서 하고 지우고 와요.
어, 진짜?
제일 고수, 제일 고수.
어, 진짜?
아닌 척.
얼굴이 바뀌어요?
아, 진짜요? <laughs>
머리 풀다가 묶은 거예요, 쟤.
야, 재경이, 야, 조용히 얼굴 빨개진다. 나 얼굴 빨개진 거 처음 봤다, 지금.
조신한 척, 조신한 척.
어? 어, 와. 야, 신영아 고맙다. 나 재경이 얼굴 빨개지는 거 처음 보네. 살다가 살다가 이걸 다 보네, 또.
재경이 핫핑크리.
어?
<laughs> 뭐래? 아니, 미술실에서 내가 봤어.
야, 이거 뭐야?
정이 완전 날라다녀요, 학교에서.
진짜? 자, 34번 가봅니다. 34번. 4x 플러스 x분의 1은 5래. 얘들아, 뭘 놀래? x 곱하면 되잖아. 4x의 제곱 더하기 1은 5x고 넘겨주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은 0이니까 A급 수학이다 얘들아. 4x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가운데 거 마이너스 5x 나오죠? 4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 대신에 4분의 1을 대입하든 1을 대입하든 둘 중에 하나 거기는 값 나오겠죠? 근데 왜 굳이 왜 4분의 1 대입하냐? 1 대입하면 답 나오는데. 그죠? 자, 37번 가봅니다. 1 대입하면 답 나오니까 잘 좀 해. 37번 가볼게요. 37번. x랑 y랑 더하면 2고, 자, 우리 뭐죠? x의 제곱 더하기 4xy 마이너스 5x 플러스, 자, 우리 뭐다? 3y의 제곱 마이너스 5y는 6 하고 나왔을 때 다음에 값을 구하래. 얘들아, 이거 너희들 진짜 뭐 y 대신에 2-x 대입해서 한 문자를 만들면 34번처럼 x값, 참인 x값을 구할 수 있어. 근데 그런 노가다 못하러 하냐. 잘 봐. 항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그죠? 나 어떻게 하겠다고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내림차순 정리를 할 거야. 이대로 해서 안 되면 굳이 눈 6이었잖아. 이대로 해서 안 되면 너 넘겨서 요렇게 해서 마지막 상수항도 한번 인수분해 해볼 거야. 근데 지금 굳이 식이 이렇게 눈 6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먼저 인수분해를 해보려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하자? x제곱에 내림차순 이제 x로 묶어야죠? 4y 마이너스 5의 x. 나머지 두 개는 공통인수가 y죠? y로 묶었더니 3y 마이너스 5는 6 하고 나오겠죠? 너 만들 수 있겠어? x, x. 그죠? 4y 되려면 y에 3y 마이너스 5 요거 이렇게 해서 곱해서 너희들 더해봐. 그럼 얘 그대로 나오잖아. 그럼 이제 가로만 씌워주면 인수분해죠? x 플러스의 y. 그죠? x 플러스 3y 마이너스 5가 너 이렇게 가로 씌우고 가로 씌워서 곱한 게 뭐다? 6이요 했더니 아우 이제 얘가 왜 있는지 알게 되는 거죠. 네가 2라고? 그럼 너 얘가 2니까 2랑 이렇게 약분하면 3 남는 거 아니야?
따라서 x 플러스 3y가 8이구나. 됐구와. x 플러스 y는 2구나. 그죠? 그럼 이거 그대로 빼주면 이제 중학교 2학년 연립방정식 바뀌죠? 중3과 중2가 혼용된 문제죠. 그럼 나의 y는 3. 그럼 y에다 3 대입하니까 나의 x는 마이너스 1을 이제 오른쪽 식에다 대입하면 값 구할 수 있죠? 얘들아, 값을 A급 수학이기 때문에 그냥 시험 범위가 다 어우러져 있는 거야. 얘를 인수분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왜 그랬어? 빨리 빨리 들어와. 바빠. 그죠? 자, 인수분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 이렇게, 그죠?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전부 다 한꺼번에 다 활용하겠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우리 카메라 좀 꺼주자.